안녕하세요, 꽃할미입니다. 이렇게 라면 끓였어요. 라면 새우, 왕새우 넣고 라면 끓이고, 이거는 고들빼기 우리 집 앞에 나서 뜯어다가 살짝 데쳐갖고 이렇게 무쳤어요. 고들빼기하고 열무김치하고 밥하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오늘 우리는 왕새우요.
새우 냉동실이가 있대. 그래서 꺼내서 넣었어. 나 보다 보니까 냉동실이가 있어가지고 넣었어.
계란 반숙에다가
그리고 이거 자기가 뜯어온 거 내가 삶아놨다가 물을 묽어놨다 무쳤더니 맛있대.
새우 많이 주는데.
그때 먹던 거 잔뜩 들었대.
푸짐한.
그리고 오늘 머슴 사느라고 애썼어. 더운데 하루.
여보 고생했어.
와, 오늘 이 더운 날에 머슴 살았잖아. 머슴. 하루 머슴.
더워가지고.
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할미라면 너무 시원해. 이거 고들빼기 먹어봐. 그걸 이 고추는 먹으면 큰일 나.
이 보약이야, 보약. 이거.
안 무쳐주려고 하다 또 안 무치면 뭐라고 할까봐 삶아서 내가 무친 거야.
맛있네. 그거 왕고들빼기.
응, 하나도 안 쓰지? 울고 했더니. 쓸 줄 알았더니 안 쓰더라. 더 뜯어다 먹여야 래. 저거 받는 접시 좀 주세요.
풀밭이 온통 이 고들빼기 많이 났어요.
그거 무쳐서 먹는 게 하나도 안 쓰대? 새인 줄 알았더니 안 샜어?
그 쌈이로 먹어도 맛있어, 저거.
응. 엄청 시원하지, 국물.
응.
새우 넣어서.
응. 완전 해물라면.
나는 쓸 줄 알았거든? 하나도 안 써. 맛있네. 더 뜯어다, 다 뜯어다 무쳐 먹어야 해.
그 엉겅퀴 이파리도 있어, 그거?
옛날부터 저게 약이잖아. 열무김치보다 그게 더 맛있네. <laughs> 열무김치보다 그게 더 맛있어. 고들빼기가. 소주 한 잔 생각나네. 이 해물 보니까, 저 새우 보니까.
이거 뭐 중화라고 그러지, 중화?
냄비 어때? 라면 맛이 더 맛있지?
응, 옛날 냄비네.
응.
내가 이거 원래 써먹으려고 사다 놓고 깜빡 잊어버렸어.
숭숭하네.
응.
맛있지.
코로나 저때 장 쓰지 말라고 기전에 사다 놨지. 잊어버렸어. 오늘 써먹다. 라면에 넣고 끓였더니 맛있네. 밥 말아 먹어야지. 자기도 밥 말아 먹어.
새우 더 먹어?
싫어. 안 먹어, 나 새우. 이따가 먹을 거야. 밥 먹고 먹을 거야. 여기가. 밥 말아서 먹어. 그 나무라고. 원래 밥하고 라면하고 같이 이렇게 말아서 먹어야 맛있어. 옛날 생각에서 냄비 샀어, 2개. 여기다 다 먹었잖아. 라면 먹으려고 2개 샀어.
음치가 있네? 그거?
옛날 생각에서.
밥 한 번 더 말아야 돼.
밥 말아 먹으면 좀 먹여야 돼. 라면 정식이야, 이게.
시금치나물하고 똑같네. 좀 취나물 비슷하다.
질기지도 않고.
응, 뭐 취나물하고 똑같네. 취나물 비슷해.
야외에서 삼겹살 먹을 때 이거 들판에서 뜯어 쪄서 먹는 게 삼겹살이고.
예전엔 그렇게 많이 했죠. 국물이 끝내줘요. 새우 넣고 끓였더니 너무 맛있네, 라면이. 라면 정식 너무 맛있어.
조금 매콤한 맛있네.
회랑 하나 더 먹어. 추워?
술 많이 먹었어. 잘 먹었습니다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